비트 및 이더리움이 계속해서 하락하는 현재 상황에서 여러분은 계속해서 숏 타점만 노리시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트레이더 세윤입니다. 제가 최근부터 계속해서 말씀드렸죠. 현재 이더리움은 한 시간봉, 네 시간봉, 일봉 모두 역배열, 즉 하락 추세로서 굳이 역추세인 롱을 진입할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추세 추종하며 저항 구간에서 보조 지표가 고점 구간일 때 숏으로 진입하면 되는 것이고, 진입해야 하는 가격대를 설명드렸었습니다. 어제 저는 영상에서 설명드렸던 관점 그대로 인사이트 방에 진입 관점으로서 남겨드렸었고요. 해당 포지션을 진입한 이후 익절 마감으로 완료하였습니다. 제가 어제 진입했었던 근거는 뭐였느냐? 한 시간봉의 하락 추세선 상단 구간에서의 저항 구간과 단기와 중기의 고점 데드 크로스를 근거로 진입하였었고, 한 시간 이십이 동 평균선의 기울기가 상방 기울기로 전환되면서 반등 나와주는 구간에서 이익 실현을 완료하였습니다. 어제 오후엔 비농업, 실업수당 청구 건수, 그 다음에 실업률 등 주요 지표들이 몰려 있었기 때문에 강한 변동성에 대비를 해서 약 이익 실현으로 정리를 하였고요. 정리하지 않았더라면 뭐 더 큰 수익을 볼 수 있었겠지만 보수적인 관점으로 접근하는 건 굉장히 좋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어제 영상에 대한 복귀 관점은 여기까지 맞춰보도록 하겠고요. 오늘의 이더리움 브리핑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하락 채널 하단부 구간에서 쌍바닥의 형태를 만들어주며 반등이 나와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보조지표 형태를 살펴보게 된다면 현재 알에스아이 기준 보조지표의 저점은 올라가고 차트의 저점은 내려가는 일반 상승 divergence가 등장을 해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한 시간 봉에서의 보조지표들이 stochastic 저점 구간에 진입을 해주고 있는 모습으로 현 구간에서 단기 반등이 나와주게 된다면 골든 크로스가 등장을 해주면서 단기 상승 시그널이 진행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시간 봉의 상황도 비슷합니다. 기존의 저항을 받아주고 있던 요 이십이 동 평균선 밴드 구간에서 지속적인 저항을 받아주면서 가격이 하락을 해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현재 네 시간 봉의 보조지표도 저점 구간을 진입해준 모습이기 때문에 숏을 추격 매수 관점으로 접근을 하기보다는 단기 반등을 기다린 이후에 해당 구간에서 상승 이후 눌림 구간에서 진입을 하는 것이 현명한 구간이다라고 설명을 드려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기존에 제가 강한 지지 라인으로 설명을 드렸었던 이팔팔공에서 이팔이공 매물대는 살짝 이탈을 해준 모습이나 현 구간에서 말아 올려주게 되면서 재차 이팔팔공 구간을 돌파해주게 될 시, 아, 현 구간의 이탈은 트랩 구간이었구나 라고 가정을 해볼 수가 있겠고요.
다만 이팔팔공 구간에서의 retest 저항을 받아주면서 다시 한번 가격이 떨어지며 저점 구간을 갱신해주게 된다면 현 구간에서는 추가적인 하락 패닉 셀이 나와줄 수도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는 어느 구간에서 숏 포지션에 대한 눌림 포인트를 공략을 해야 되냐라고 궁금해 하실 텐데요. 일단 제가 기존에 지속적으로 진입을 하였었고 수익을 봤었던 구간인 한 시간봉의 단기, 중기 고점 구간에 진입을 기다릴 예정입니다. 다만 허공에서 진입을 하는 것이 아닌 저항선 구간에서 보조지표의 고점 신호가 나와줬을 때 진입을 한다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자, 언제 진입을 하게 되느냐? 현재 제가 생각하는 숏 눌림 구간의 포인트는 두 가지 구간이 있습니다. 첫 번째 구간 같은 경우에는 이전에 진입을 했고 주요하게 저항선으로 작용을 했었던 이 강화된 하락 추세선, 해당 구간에서는 주황색 선인 육십 이동 평균선이 같이 내려와주고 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해당 구간에서 한 시간 봉의 십오 오 중기 스토캐스틱이 고점 구간에 접어들게 된다면 해당 구간에서 일 차적인 숏 포지션 눌림 구간에 대한 관점을 가지고 있고요. 해당 구간에서 보조지표의 고점 구간에 진입하지 않는다거나 아니면 돌파하게 될 시 이 차 진입 포인트는 현재 진행이 되고 있는 하락 채널의 상단부 구간으로 가정을 하고 있습니다. 일 차 포인트 구간에서 진입을 해주게 된다면 진입 예상가는 약 이천구백칠십 불 정도 구간이고요. 이 차 진입 시 예상 가격은 삼천육십 불 구간이며 제가 알려드리고 있는 이 진입 포인트들에 대한 정확한 진입 가격, 목표가, 손절가 같은 경우는 실시간 관점 공유방인 인사이트방에 실시간으로 남겨드리고 있으니 이 점 참고하셔서 세윤이의 진입 포인트가 궁금하신 분들은 들어오셔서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영상에서 말한 모든 관점 인사이트방에서 공유드리고 있고 디테일한 단점은 단타 포지션 공유방에서 별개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드리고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